하이, 오랜만이고요. 전 어제 결혼했고요. 앞머리 어제 잘랐고요. 오늘 신혼여행 갑니다. No 정보, no 꿀팁, 그냥 기록. 이건 제 차고요. 이거 타고 가려고 지금 캐리어 싣고 있어요. 다 들어갈까?
응, 다 들어가지.
힘내, 힘내 응돌이. 누가 봐도 여행객이고요.
Passenger Oleg, Oleg, depart from Shanghai Airlines, flight eight three zero bound for Shanghai.
오예, 공항밥. 매운 돈코츠 라면이고요. 그냥 돈코츠고. 맛있는데?
음.
나 진짜 이가 아파. 어금니가 썩었나 봐.
갔다 와서 꼭 집 가가자.
음,
우리 평일에 시간 있으니까.
음.
먹을래?
팔백 킬로미터로 순항하고 있습니다. 방콕 수완나품 국제공항까지 비행시간은 다섯 시간 십오 분으로.
아까 <laughs> 아, 아, 방콕이 아니고 그냥 그냥 까르띠에 까르띠에 광고였던 거.
까르띠에 광고인데. 어,
<laughs> 아, 나는 멋지다고 생각했어.
옆에 어 까르띠에라고.
어.
어.
<laughs> 아, 이게 바트인 거야?
어,
환율이 어느 정도?
이거 대충 곱하기 사십.
아, 사십.
아,
그렇구나. 싸? 뭐, 뭐, 다 샀어?
어, 난 다 샀는데.
어.
편의점 커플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된다. 그 뒤에 방법이 나와 있었지 않나? <laughs> 뭔데 이거? 장어야?
이건 멋진 멋진 분. 뭐, 뭐 찍... 몇 시이에요? 저희는 이제 호텔 도착했습니다. 지금 한 두 시 좀 넘었고 한국 시간으로 한 네 시? 새벽이고요. 내일 오전 여섯 시 반에 일어나야 돼가지고 빨리 씻고
장, 저희는 장원영 메타로 갑니다.
어, 장원영 메타로 빨리 씻고 네 시간 자고 다시 출발. 근데 귀여운 점. <laughs> 우 허니문.
오, Good job.
우.
오케이. 옷을 좀 보.
그리고 빠르게 잠옷으로 입었고요. 얘가 태국이니까 코끼리 맥주.
야, 고생했어.
아, 고생했다. 얼른 한잔하고 씻고 자자. 모닝입니다. 저는 잘 잤고요. 여긴 전혀 못 잤고요.
한숨도 못 잤습니다. <laughs>
장원영 가보자고.
Let's go.
저희는 공항에 왔습니다. 패키지여가지고 가이드님이 하라는 대로 하니까 거진 끝났고요. 이제 커피 한잔 하고 들어가서 비행기 타고 사무이로 넘어가려고요. 아, 빨리 커피. 이거 되게 빨대가 엄청 얇지 않아?
어, 맞아.
엄청 엄청 얇아.
음.
살 것 같네요. 어, 그러게. 이거는 Smooth and Slim인데 안 번지는 게 나을까?
음. 수 없네.
어, 이거 이거 이거.
이렇게 산다?
아, 아, 저희 공항 로손에서 당고 발견해가지고요. 태국이지만 한번 먹어볼게요.
하나 get 하겠습니다.
아, get.
라라라라.
<laughs> 먹어볼게요.
맛있어? 그 맛이야?
<laughs>
어, 그래?
그 맛인데? 떡은 더 이게 더 맛있지.
음.
하지만 소스가 비슷한걸?
음, 음, 음. 나 입에 있어.
이 맛은 한우.
응? 어, 아는 맛이라 이거.
<laughs> 어, 구수한데.
초록초록해.
저기는 먹구름이고요. 저기는 맑아요. <laughs>
<laughs> 그래, 먹구름이 있긴 한데 그래도 아주 흐린 건 아니고 또 아주 덥지도 않고 좋아요.
아마야.
아이고, 괜찮니?
자기들 그러면은 결혼 언제 했어요?
저희 어제.
어제 했죠? 예.
어제 하고 어제 바로 온 거야?
예.
<laughs> 네.
어, 그저께 십삼 일.
아, 하루 잡구나 우리.
어, 하루.
아유 씨.
<laughs>
<laughs> 강아지야. 저는 일 차로 마사지를 받으러 왔어요. 뭔가 엄청난 방. <laughs> 어, 화장을 다 못했는데 어차피 지워야 된다네요. 잘 됐지 뭐. 저 마사지 처음 받아봐가지고 한번 해보고 오겠습니다. 굉장히 요가를 해야 될 것 같은 모습이다. <laughs> 응.
받고 스파 하고 싶으면 해도 돼.
스파 너무 비싸던데. 응. 여기 누워가지고 아프면 바오바오, 더 세게는 낭, 낭낭
She's 낭낭. She 낭낭 please.
와. 어쨌든 뭔가 패키지라서 그런지 뭔가
응? 응. 이거 신어야지.
좋은 듯 하면서 너무 바쁜 것 같기도 하면서.
어.
<laughs> 이거 끝나고 뭐 한댔지 또 잊어먹었어. 밥 먹는 데지. 응. 마사지 끝나고 밥.
응?
뽀송뽀송해져갖고. 이게 새우라니. 음, 음.
응.
네.
이거랑 자기가 다 섞어 먹는 거야.
어, 이거랑요?
응.
어, 섞어 먹는 거야. 어, 이거 찍는 거야?
네. 아.
<laughs>
<laughs> 음, 섭다. 음, 입에 잘 맞는데?
음. 약한 거라서.
음. 음, 밥 먹는 view거든요? 좋아. 진짜 좋아. <laughs>
이것도 먹어봐요.
아, 귀여워. 안녕. 안녕. 아, 이뻐.
되게 웃겨 얘네. 진짜 사람인 줄 알아.
<laughs>
언니 다시 좀 켜놓을게요.
네. 안녕. 아이고, 이뻐라. 머리가 대칭이네.
<laughs>
있는 게 나아요. 어차피 옮겨 다닐 거예요.
음.
갖고 다녀도 되니까는. 그 왜 주위에 자기야 없어 살 데가. 어, 노라고 피곤하니까 잠깐 누워 있다가 나랑 여섯 시 반에 만나기로.
아. 우와.
노라부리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한 명만 쓰면 되나요?
네, 그리고 자기 여기 telephone number 그냥 공일공.
네.
진짜 주스.
진짜 오렌지 주스. Real, real orange.
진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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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지금 동남아 과일 달라 병초기.
다르다.
<laughs>
<laughs> 오.
어, 어.
나 무섭 발로 같이 오고.
어. 꽃 주워가지고 숙소까지 버기 타고 갑니다. 재밌다. 이 버기 꿀잼이다. <laughs> 숙소 도착했고요. 여기서 들어오면은 oh my God. 일단 들어갑니다. Oh my God. 여기 이렇게 아 넘나 신혼스러운 하트가 또 있고, 그리고
어, 리모컨. 오.
oh my God.
어우, 더러워요.
여기에 이제 저희 숙소 수영장이랑 베드랑 이렇게 있고요. 이 문을 열면 에어컨이 꺼진다 그래서 보시고 <gasps> 바다를 보면서 자는 침대를 지나면 여기 이제 이렇게 여기가 냉장고, 그리고 이제 저희를 위한 welcome 케이크도 있다고요?
근데 이건
잘 안 보이네. Happy honeymoon. 냉장고. 이거 우리를 위한 welcome 바나나. 그리고 여기가 <gasps> 여기가 화장실인데 여기 이제 샤워실, 세면대, 여기 욕조, 변기, 그리고 여기 대박인 게 무려 야외 샤워 가능. 섹시 샤워. <laughs> 신기하다. 너무 자연인 아니야?
건이지.
아니 자연인 샤워 진짜 살면서 언제 해봐?
응.
나 아기 때나 마당에서 씻어봤지. 오, 발 담가도 되겠지? 예이. 예이. 물이 미지근하네. 추울 일은 없겠어. 미쳤나? View 미쳤나? 아, 네. <laughs> 내 발자국.
여기보다 통사이베이가 더 이쁘다고.
그니까 통사이베이가 더 이쁘다고?
빨리 짐 언제 가져오는데 나 수영할 건데.
여기는 여긴 노라부리거든요. 아, 그러니까 지금이 네 시고 저희가 여섯 시 반에 다시 야시장을 갈 건데 그 사이에 여기서, 여기서 수영을 좀 하든지 내가 화장을 좀 하든지 둘 다 가능하면 하든지 그럴 것 같으네요.
아,
근데 지금 몰골이 너무 그래가지고 화장을 하기는 해야겠어. 살아온, 살아온 보람이 있다. 그리고 신나서 파라솔을 피는 아저씨.
야, 언제는 고정인데.
물 다 튀네.
물 조금 흘려주는 게 되게 저쪽 라인 해결. 결혼을 축하합니다.
<laughs> 예.
하.
아.
자, 배영쇼 보여드릴게요.
<laughs> 짜증나.
어떻습니까? <laughs>
<laughs> 짜증나.
미끄러졌다. 왜?
아, 한 바퀴 도는 거 뭐야? <laughs> 저, 저딴 것도 다리라고 올린 거야?
Synchronize. 기다려봐.
멋졌어. 아까 저희 가이드 언니가 편의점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라 해가지고 샀거든요. 이거, 이거 데워주려고 하면은 전자레인지로 데워주십니다. 만두네?
어, 만두야. 안에 근데 새우가 들어가 있대.
응. 음! 약간 완자 그 만들 때 다져가지고
음.
맛있다.
음.
아무것도 안 찍었는데 무슨, 무슨 맛이 나.
간장도 있어.
음. 아, 배불러 죽겠네. 음.
라스트 드시고요.
이제 그만 놀고 씻으려고 했는데요. 이렇게 마침 비가 갑자기 와버리네. 어, 좋았어. 타이밍 좋았어. 예, 어, 또, 또 치워.
아,
아까운 생활을 이거를, 이거를, 아유, 아까워서 이걸 다 챙겨가야 돼. 어째야 돼? 욕조에다 넣고 샤워해야 돼?
그 근처에 콘센트 없지? 이래서 선행학습이 중요하다.
휴, 휴, 다 치웠다.
응?
배부르다. 배부르지만 팟타이를 사 먹으러 가야 한다. 이제 버기를 부르고 어, 사실 띵동하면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저희가 못 참고 매우 일찍 나왔답니다. 어, 왜냐면 저희는 한국인이기 때문이에요.
오, 요크레스.
네, 이렇게 입고 야시장에 가면은 이제 외국인들이 따봉을 날려준다고 합니다.
아스날. 안 해주면 나 섭섭한데.
이제 관심에 너무 목말라가지고 한껏 기대하고 계시거든요. 저 외국인 여러분들 듣고 계신다면 이분께, 이분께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요케레스 레몽이.
그냥 사람 하나 살린다 최고. 음. <laughs> Yeah. Look at that. 도마뱀인지 도롱뇽인지 겁나 많아요.
오, 일바트 그
길에 그냥 인형처럼 어머, 어? 어. 인형처럼 개들이 자고 있어. 어? <laughs> 귀여워. 저희는 야시장에 도착을 했고요. 어, 소화가 안 돼가지고 그 음식 거리는 일단 훑어만 보고 기념품 거리를 걷다가 쇼핑을 좀 하고 다시 돌아와서 뭘 좀 먹으려고. 저희 소화제도 사 먹었음.
케밥인가?
어? 어, 케밥이다. 저거는 아, 진짜 브라우니.
브라우니.
백 오십? 와, 되게 아, 내가 내가 정말 아, 여기다.
라티니크. 아, 어.
맛있다는 주스집.
아, this one. How much? thirty-five.
이거 아까 welcome drink 같은 그 주스 아니야?
네. 응, 맞는 것 같아.
음. 아까 그 welcome drink 맛이야?
어, 어.
진짜 맛있어.
맞지?
되게 맛있는 맛이야. 되게 되게 맛있는 맛.
야, 진짜 오렌지 주스. 진짜 귤 주스.
아, 귤 주스.
진짜 귤 주스.
아, 꽃.
나중에 또 사 먹자.
어, 너무 맛있다.
어. 어, 맞는 거 하나.
바닷가를 위해 아껴둘 코코넛.
이건 뭐야? 치킨이네.
델리 가게?
어?
단내가 나갖고 돌아봤지. 아, 이거 뭐야? 어, 갑자기 개.
걔 아까 걔 아니야?
안녕? 아니야, 걔는 귀가 내려가 있었어. 개가, 개가.
저 외국인 여러분들 듣고 계신다면 이분께 따봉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Arsenal, support Arsenal. 아, 어.
<laughs>
You're from Korea. So I met your president. The previous. Bye.
아, 저분은 누군데 작년에 우리 대통령을 만났대? 장파 작년 대통령이면 어?
몰라. 그러니까 계엄. <laughs>
어? 그래서 그렇게 됐다고 전해주기엔 내 영어 실력이 부족했다.
맞아.
<laughs> 아, 이제 행복해졌어? 원하던 바를 살짝 <laughs> 더 알아봐줘.
어, 아니 좀 더 해줘. 더 알아봐줘.
모어 관심.
내 요케레스도 알아봐줘.
<laughs> 어머! 아, 뭐야? 왜 흐물거리고 있어? 아, 일어난다, 일어난다.
아, 바람 바람 넣었다. 바람 넣었다.
어, 자라났다. 어, 한류.
한류.
어, 한류.
자, 캐리커처를 받는 그림 전공자 김하은 씨. <laughs>
못 참지. 이런 거 너무 재밌지.
미술 전공자시잖아요.
내가 안 그리면 다 재밌지. 싱싱스.
오.
어, 약간 그 뭐라 그러지?
Gorgeous.
아, 아니야, gorgeous 맞는데 그 뭐지? 또 단어가 생각이 안 나. 이, 이거 좀 선물할 만하지 않아? 약간?
이거?
어, 친구들 몰라.
얼만데? 기념품 뭐 있나 구경.
와, 핀!
어, 하나 살까? 이거?
아유, 애들 일본 가서 못 찾았던.
어, 준환이가 원하던.
어. 아무튼 캐리커처 받았는데요. 여기 사진 띄워, 여기.
응? 뭐라고?
<laughs> 닮았나요?
어, 좀 이민 온 교포 삼 세 정도 느낌으로.
어. <laughs> 그래서 기념품을 한번 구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사진 찍지 말라는 데가 좀 있어가지고.
어. 아유, 왜냐면 짭, 짭을, 어.
어, 저만 슬쩍 볼게요. 그리고 일 분 뒤.
<laughs>
<laughs> 일 분 만에 구매. 아, 여기도 많잖아. 일단 한번 쭉 봐야겠다.
어.
이야.
핫하다, 핫해.
어, 핫하다, 핫해.
핫해, 핫해.
핫해, 핫해. 와, 여기, 이, 와, 이거 멋지다.
와, 분위기 뭔데?
어, 어, 멋지다. 성필아. <laughs> 성필아.
누가 봐도 김하은인데.
성필아.
거인화된 김하은인데.
<laughs>
저 표정 봐, 김하은인데 저거.
립스틱 내 건데.
어.
어.
저 자세부터 김하은 자세인데.
이만 일, 이, 삼, 사.
어, 김하은인데. <laughs> 아 하는 거.
뭐? 맨 마지막 거.
비치.
저 가짜인가? 가짜 상어인가? 눈알이 가짜인가?
가짜인 것 같아.
에이. 뚜루루 코끼리.
어, 이거, 이거, 이거.
어, 동생이 병따기를 사다 달라 그랬는데 눈에 엄청나게 띄어가지고 한 번에 보이는 그런 디자인을 찾았거든요.
어.
아무래도 이건 것 같지 않아?
이거, 이거, 아무래도 이거.
<laughs> 어, 이거 귀여운데.
어.
코사무이라 써있잖아.
아, 맞네.
어. 어, 좀 귀엽다.
맞아.
이거는 태국 그건데.
음.
약간 너무 진로 그거 같나? 맛있다.
음, 맛있어.
음. 개야 비켜줄 생각이 없는지. 개야 조심하렴.
이랬네, 여기. 먹고 잘 살아가는 거.
그래도 쟤는 꼬리를 흔들어.
나는 친구 봐서 반가운 것 같은데.
사람 앞에 갑자기 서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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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
와. 악어고기라니? 어.
알고 가. 응, yes.
어.
응, 오케이, 오케이.
네, 향을 맡아보세요.
이게 바로 크로커다일. 누린내 별로 안 나. 어.
그냥, 그냥 닭고기 냄새난.
먹어볼게요.
어때요?
그냥, 그냥 닭꼬치. 야, 별로야?
응. 짭고, 잘 안 삼켜지고, 뭔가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아.
음,
맛이 없는 건 아닌 것 같은데, 냄새가 안 나는 것도 아닌 것 같아.
음, 음, 맞아.
체험해봤으니 됐다.
마지막 구경하고 집에 갈까?
응? 개. 개 안녕. 개, 개 귀가 하나만.
이거 한 놈아.
<laughs>